안녕하세요. 윈윈 ISPI에서 많은 도움받았어요. 아들하고 며느리 사이가 조금씩 삐걱대긴 했지만 솔직히 어느 가정에든 있을 법한 일이라 생각했어요. 아들이 조금 유약한 성격이라 그런지 걱정이 많았고 부부 사이가 잘 안 맞나 생각이 들긴 했지만 아들을 좀 타이르고 잘 지내라고 얘기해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점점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더군요. 솔직히 처음엔 아들이 뭐라고 하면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겼는데 나중에는 뭔가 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왔죠. 그래서 아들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직감적으로 이건 아니다 싶어서 윈윈 ISPI 대표님한테 상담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대표님을 통해 본격적으로 알게 되었어요. 유학파 며느리 자유로운 성격을 한때는 좋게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문제였어요. 얌전하기만 한 아들의 성격을 보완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그게 사실 엄청난 단점이었어요. 알고 보니 며느리가 유학 때 만났던 남자를 결혼한 뒤에도 계속 만나고 있었던 거죠. 그 사람 집에서 외박도 하고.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완전 충격을 받았고 진짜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아들한테 다 직접적으로 말할 순 없었지만 그냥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결단을 내렸어요. 서로 맞지 않는 것 같고 다행히 아이도 없고. 그래서 아들에게도 이건 정말 끝내야 한다고 얘기하면서 이혼 소송하고 상간자 소송도 진행했어요. 진짜 이렇게 될 줄은 전혀 예상 못했지만 드라마에서 보던 일이 내 가족에게 일어나 버렸고 다행히 윈윈 ISPI 대표님 덕분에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었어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윈윈은 다수의 법무법인, 탐정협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각 탐정협회의 탐정 자격증과 연계하여 현장 실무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실력 있는 탐정기업입니다. 기업이나 단체, 개인의 횡령, 사기, 산업스파이 관련 사실조사 및 배우자의 외도 증거 수집 등의 탐정 서비스 업무를 하고 대한민국 최초로 1년간의 자립보장제도가 있는 탐정 창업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중앙전파관리소의 공식 허가를 받은 불법 감청설비 탐지 기업으로서 도청장치, 불법 촬영장치, 위치추적기 탐지 및 스마트폰 해킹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